이번 영상은 한전에서 시행하고 있는 주택용 에너지 캐시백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전기 정말 많이 사용하셨을 거예요. 오늘 설명드릴 서비스는 말 그대로 전기 사용량을 줄이면 현금을 돌려주는 캠페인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청할 수 있는 대상은 주택용 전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든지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신청 주소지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구성원이 온라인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포털 사이트에서 한전 에너지 캐시백을 검색을 해주시고 에너지 캐시백 메뉴에 들어가셔서 에너지 캐시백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프로세스가 되게 간단하기 때문에 특별히 설명은 안 드릴게요. 꼭 여러분들 접속을 해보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홈페이지를 조금 살펴보면 플러그 뽑기라든지 계단 이용하기, 냉장고 같은 경우는 벽과 10cm 이상 떨어뜨려 놓기, 이런 절감법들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고 내가 받았던 캐시백 내역들도 쭉 조회를 해볼 수가 있으니까 홈페이지도 이것저것 다 살펴보시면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실 것이라 생각됩니다. 다만 이 서비스 관련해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사실 전기를 절약해서 절감한 만큼 캐시백을 받는 이런 취지는 좋지만 과연 이 캐시백을 받으려고 전기를 절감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어요. 아마 이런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이번 달 정말 바쁘게 지내가지고 집에 별로 못 들어가서 전기를 적게 썼다거나, 아니면 장기간 해외여행을 가게 돼서 집에 거의 없어서 전기를 안 썼다거나, 이런 등등의 이유로 전기를 적게 썼던 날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런 경우에 운 좋게 전기를 절약한 것처럼 돼서 캐시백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을 것 같은데요. 어찌됐건 간에 전기를 절감한 것은 사실이니까 한전에서 에너지 절감분만큼의 캐시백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꼭 조회해보시고 조금이라도 캐시백 받으시는 분들 많이 생기시길 바랍니다. 캐시백 받으셨다면 댓글로 꼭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